안녕하세요, Ruxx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바로 던전 제네시스입니다. 만렙 던전 중 하나로서 에덴그로브에 위치해 있으며 근처 Spirit Shrine 활성 시 간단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획득 가능한 장비는 expertise가 충분하다면 다음과 같은 육백 렙 고유 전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곳입니다. 던전 안은 Angry Earth 종족으로 채워져 있으며 이를 상대할 시 무기는 slash 타입인 양손도끼, 한손도끼, 그리고 한손검 약공격이 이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주며 thrust 타입인 창, 활, 머스켓, 그리고 한손검 강공격이 십오 퍼센트의 감소된 데미지를 줍니다. 마법은 Fire가 삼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Lightning이 사십 퍼센트 감소된 데미지를 줍니다. 오백 후반대의 장비를 입어도 충분히 clear 가능하지만 방어구를 맞출 시 여유가 된다면 종족 방어 속성인 Angry Earth Ward 옵션이 달린 것을 구매하여 체력에 투자한 stat을 주 stat에 좀 더 투자해 데미지나 heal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무기의 경우 종족 공격 속성인 Angry Earth's Bane 옵션을 챙겨 십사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무기의 보석칸에 루비를 장착해서 무기 데미지 절반을 Fire 속성으로 바꿔 삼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추천 무기를 포지션별로 나누어 소개해드리면 탱커의 경우 기본적으로 한손검과 양손망치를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리며 파티 데미지가 충분하다면 마지막 보스인 The Blighted Green Skipper일 때만 한손검을 들어주시고 잡목 구간과 그 외 보스 때는 양손도끼를 들어주시면 보다 빨리 clear가 가능합니다. 근접 딜러는 slash 타입인 양손도끼와 씨씨를 위한 양손망치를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리며 그리고 근접 딜러 중 한 명이 창을 들어주면 skill tree의 마지막 tree인 Exploit Weakness로 인해 삼십 퍼센트 데미지 증폭을 가능케 해서 팀원들의 데미지를 증폭시켜줍니다. 물론 지속적인 공격으로 이 debuff를 보스에게 유지시켜줄 때만입니다. 원거리는 thrust 타입인 활과 머스켓의 데미지 감소로 인해 캐스터인 마법사만 추천드립니다. 캐스터인 마법사는 불지팡이와 Void Gauntlet을 추천합니다. healer는 heal지팡이 그리고 Void Gauntlet을 들어주면서 극딜 타이밍에 Void Gauntlet을 사용하는 다른 파티원과 함께 순서를 맞춰 buff 장판을 깔아 팀원의 딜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준비물은 없어도 clear가 가능하지만 보통은 다들 준비해서 조금이라도 clear에 도움이 되게끔 합니다. 준비물은 Angry Earth Coating, Honing Stone, Blight Tincture, 그리고 step buff 음식입니다. Angry Earth Coating은 해당 종족 추가 데미지를 주는 코팅의 한 종류로서 아르카나에서 제작을 하거나 경매장에서 구매해서 사용을 합니다. 주의사항은 캐릭에 거는 buff가 아닌 현재 들고 있는 무기 한 개에만 적용이 되는 거라서 코팅을 사용하기 전 주 공격 무기를 활성한 상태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oning Stone은 추가 데미지 칠 퍼센트를 주기에 사용하지만 가격이 다른 준비물에 비해 많이 비싸 호불호가 갈리는 아이템입니다. Weaponsmith로 제작이 가능하며 경매장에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Blight Tincture의 경우 제네시스 안에서 특정 지형에 서 있을 시 blight 저항이 감소를 하는데 이 저항이 영이 되는 순간 초당 데미지와 받는 일 감소라는 debuff를 받게 됩니다. 이때 tincture를 사용해 debuff를 제거해주고 저항 감소 면역력을 갖게 해주는 buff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tincture의 경우 여러 등급이 존재하는데 다른 점은 단지 buff의 지속시간이므로 단순 debuff 제거를 위해서 사용하는 여러분은 저렴한 걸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tat buff 음식의 경우 한 stat으로 몰려있는 것보다 주stat 이십사, con 십육을 올려주는 음식들이 대체적으로 저렴하니 가격을 비교해서 저렴한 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뉴월드의 던전은 입장권인 orb가 필요한데 파티원 중 한 명만 있으면 되며 stone cutting을 통해 제작을 하거나 orb 판매자에게 구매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작의 경우 일주일에 만들 수 있는 개수가 한정되어 있으며 필요 재료와 숙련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매의 경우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는 사람들에게 구매를 할 수 있으며 구매 시 파티원 중 한 명이 파티를 탈퇴해서 판매자의 자리를 만들어주고 이 판매자가 던전을 연 다음 파티를 탈퇴, 그 후 다섯 번째 멤버가 다시 파티에 들어와 던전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Orb의 가격은 서버마다 시간대마다 다르며 거래는 되도록이면 던전 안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밖에서 거래를 하자고 하는 판매자도 있는데 이는 왔다 갔다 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로딩 시간이 싫거나 사기를 치려 하는 거니 안에서 거래하자고 하시고 계속 굳이 밖을 고집한다면 다른 판매자를 찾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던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던전 clear 영상이며 그 다음 영상은 fast clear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Ruxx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